줄 거니까 한번 써보시죠. 아, 그리고 가발은 어떤가요? 좋아요? 예, 마음에 들어요? 어, 좋아요. 어, 가발이 머리가 큰 사람이 쓰는 가발인데, 뭐 그래도 헐렁헐렁 하더라도 그냥, 예. 어, 괜찮아요? 예, 그래요. 그리고 제가 준비한 게 뭐냐면, 예, 이거 마스크라고 하는 거예요. 마스크. 여기서는 지금부터 말하시면 안 돼요. 그냥, 그냥 행동으로만 하신 거예요. 알겠죠? 좋아요. 사랑합니다. 어떻게 해요? 행동으로. 오, 사랑합니다. 더, 더 많이 사랑합니다. 어, 그래요. 할렐루야. 주여 믿습니다. 아, 군대, 군대는 안 다녀오셨죠? 아, 그러니까 영 점 이 초 안에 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사랑, 할렐루야. 사랑합니다. 주여 믿습니다. 아, 예. 마음이 가신 대로 하시면 돼요. 흥겨우면 춤도 추셔도 되고요. 자, 그러면 여기 코, 코 수술 안 하셨죠? 수술 안 하셨죠? 자, 코를 잡고 이거 딱 잡고 계셔요. 알겠죠? 자, 그리고 제가 음, 자, 어디 보자. 이게 어, 됐나요? 어떤가요? 불편한가요? 괜찮아요? 어, 좋아요. 어때? 지금도 괜찮아요? 어, 머리가 생각보다 크시네요. 어, 자, 코, 코가 잘 들어갔어요? 어, 그래요. 어, 생각보다 머리가 많이 크네. 아, 길쭉하구나. 어, 좋아요. 예. 어때? 코, 코 잘 됐어요? 예. 진짜 잘 된 거 맞아요?
네.
됐어요?
네.
진짜예요?
네, 네, 좋아. 오케이. Thank you. 웃지 마.
<laughs> 좋아요.
누가 웃어? 나는 심각한데.
음악 보세요.
웃지 마.
여기서 마음에 안, 안 드신 분 계세요?
다 들어. 자꾸 웃어, 근데.
좋아요. 오늘 교회 오셨으니까 제가 오늘 보니까 노래를 굉장히 잘하시더라고요. 원래 그렇게 잘해요?
네.
끼가 그렇게 많아요?
네.
원래 그래요?
네. 웃지 마.
좋아요. 아, 예, 조금 머리, 예, 예. 이렇게, 이렇게 돼야 되겠네요. 그렇죠? 이제 어때요? 좀 편해요?
네, 좋아.
오케이 한번 해주세요.
오케이. Thank you.
좋아요. 오늘 예, 예인교회, 어, 전도사님 굉장히, 어, 재주꾼이라고 소문이 났어요.
네.
원래 그래요?
네.
그러면 오신 분들한테 사랑한다고 하트 한번 해주세요.
사랑해요.
좋아요. 군대 안 갔다 오셨죠?
네.
좋아요. 영 점 이 초로 사랑해요. 시작.
사랑해요.
혹시 마음에 든 사람 있어요?
네.
진짜요?
네.
어디 있어요?
저기 목사님.
아, 목사님요?
네.
진짜요?
내 스타일이야.
<laughs> 그래요?
네.
목사님 어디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
콧구멍.
콧구멍 이만해요?
네.
목사님 사랑한다고 하트 해주세요.
사랑해요.
좋아요. 목사님 사랑의 총알 발사. 아,
웃지 마. 얘가 왜 이러냐. 미치겠다.
저희 오늘 오셨으니까 전도사님 특별히 새, 새, 새로운 사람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
네, 있을 거야.
저 그 사람들에게 혹시 해주고 싶은 거 있어요?
네.
뭐 어떤 거?
댄스.
뭐라고요?
댄스.
아, 아까 춤추던 거 말이에요?
네.
아, 전도사님 어떤 댄스 좋아해요?
섹시 댄스.
진짜요?
네.
섹시 댄스 좋아해요?
네, 네, 네. 시켜줘.
진짜요?
네.
잘할 수 있어요?
네. 꼭 하고 싶습니다.
꼭 해야 돼요?
네.
아, 기도했어요?
네.
꼭 시켜달라고?
네.
섹시 댄스 어떤 거예요? 그럼 이게, 아, 섹시 댄스는 이렇게 때만 잘 밀면 돼요.
네. 자신 있습니다.
꼭 해야 돼요?
네. 시켜줘. 박수 쳐.
좋아. 저 우리 김지선 집사님이라고 계세요. 그죠? 씨티에서 보면 김지선 집사님 옛날 코미디언, 개그맨, 어, 이렇게 하는 집사님 있어요. 혹시 그거 기억하세요?
네.
잘할 수 있어요?
네.
못하면 그냥 때만 좀 밀면 돼요. 알겠죠? 시간을 정확히 한 몇 초 드릴까요?
한 시간. 잘할 수 있다니까.
또 한 시간 너무 기니까 딱 이삼십 초만 제가 시간을 드릴게요.
더 하고 싶다.
네?
더 하고 싶다고.
딱 이삼십 초만 시간 드릴 테니까 전도사님의 끼를 여기서 다 발산하는 거예요.
알았어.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다.
좋아, 할 수 있다 한번 해보세요.
할 수 있다.
<laughs>
박수 쳐.
좋아. 섹시 댄스 하면 첫 번째 딱 그 포즈가 중요하거든요. 포즈는 어떻게 해요?
이렇게.
<laughs> 좋아요. 그러면 자, 뮤직 큐 하면은 음악이 나올 거예요. 자, 어떻게 끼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뮤직 큐.
잘할 수 있다.
마지막, 마지막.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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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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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예, 예.
꺼져, 꺼져.
<laughs>
쪽팔려.
아, 방금 이렇게 한 건 뭐였어요?
벽을 쓰다듬었어.
아, 벽을요?
네.
어, 남자 쓰다듬으면 큰일 나요.
알고 있어.
어떤 벽?
교회요.
아, 교회 벽 기도하면서?
네.
좋아요. 교회 벽을 쓰다보면 뭐 괜찮아요. 근데 함부로 남자 이렇게 쓰다보면 큰일 나요.
알고 있습니다. 웃지 마. 웃기냐?
좋아요.
나만 이럴 수 없지.
예?
나만 이럴 수 없다고. 나만 당할 수 없어.
아, 누굴 불러내라는 거예요?
네, 네, 네.
아, 좋아. 아, 제가 아까 얼핏 저기 보니까 내가 누구 물어봤어요. 저기 저 혹시 이동,
이동원 집사님.
아, 이동환 집사님요?
네, 네, 네. 나와라, 나와라. 박수, 박수, 나와라, 나와라.
좋아요. 좋아요. 자, 그러면 잠깐만 여기 세, 쉬어, 쉬고 계세요.
알았어. 힘들어 죽는 줄 알았다.
좋아요. 예, 집사님 잠깐만 나오시죠. 자, 오늘 특별한 이제 추억을 하나 만들어 드릴게요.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 왼쪽으로, 왼쪽으로. 자, 요령은 똑같아요. 여기서 하신 것처럼 그냥 행동으로만 하시면 돼요. 아셨죠? 자, 말할 필요 없으니까 그냥 마스크 하나 쓰시고, 예, 그리고, 아, 이번에는, 예, 얘가 알아서 다 해줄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예. 자, 그리고 아까처럼 코, 코를 잘 끼세요. 코. 코를 잘 끼고 손으로 딱 잡고 계세요. 예. 다 잡으셨나요? 코, 코, 코 잘 넣으셔야 됩니다. 자, 어떤가요? 잘 들어갔나요? 예. 불편한 데는 없으시고? 자, 지금 어떤가요? 편하신가요?
편해, 편해. 편하다고. 왜 웃어? 내가 왜 이러냐?
좋아요. 자, 자,
웃지 마. 보고 있어.
좋아요. 오케이. 아까 전도사님 춤 어땠나요?
좋았어.
좋았어요?
네.
자, 자, 괜찮, 괜찮으신가요?
아주 편해. 좋아.
아, 그럼 잘할 수 있어요?
네. 꼭 하고 싶습니다.
좋아요. 그러면 이번에는 섹시 댄스 말고 두 분이 잘하신 분들한테 제가 선물을 하나 드리려고요. 이게 뭐냐면 아이들이 엄청 좋아하는 엘이디 스피너라고, 예.
아이들한테 짱 될 수 있어요. 짱. 이거, 이거 이제 누르면 알아서 지가 꺼져요. 몇 번 누르면. 예. 자, 그러면 두 분 중에서 잘하신 분 제가 선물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할 수 있어요?
네.
자, 여기도 잘할 수 있어요?
네.
아, 한 템포 늦으시네요.
방이 나와서 그래.
예?
방이.
방이요?
네.
무슨 방이요?
육 개월 방이.
<laughs> 자, 전도사님 잘할 수 있어요?
네.
여기는 잘할 수 있어요?
네.
아, 근데 마스크가, 아, 여기도 대가리, 아, 죄송합니다. 죄송, 예, 본심이 나왔네.
원래 그런 거야, 사람은.
예.
악해.
좋아요. 자, 저 불편한 건 없으신가요?
안 불편해. 괜찮아. 박수 쳐.
좋아요. 그러면 이번에는 섹시 댄스 하면 부담스러우니까 조금 이제 할 수 있는 거, 누구나 할 수 있는 거, 원숭이 댄스라고. 원숭이, 어, 원숭이 어떻게 해요? 원숭이 흉내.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오예.
아, 그럼 요 원숭이는 어떻게 흉내내요? 해보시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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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좋아요. 제가 음악을 딱 십 초, 이십 초만 드릴 테니까 두 분 중에서 잘한 분이 오늘 선물 가져가는 겁니다. 할 수 있겠어요?
네.
여기는 할 수 있어요?
네.
자신 없어요?
아니.
좋아요. 그럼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좋아요. 자, 음악 아시죠? 그거 우리 그 두 분이 누가 잘하는지 박수로 해보겠습니다.
박수 쳐! 박수!
자,
뮤직
자, 오, 호, 오, <laughs> 오, 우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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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저한테 하는 얘기인데, 자, 일어나세요.
미치겠다. 쪽팔려 죽겠네. 내일부터 교회 못 올 것 같아. 웃지 마, 심각해.
좋아요. 두 분이서 보니까 너무 두 분이 잘하셨어. 어, 제가 가도 이렇게 끼는 분들 처음 봤어요. 어, 너무 잘하셨어요. 그러면 교회니까 세상 노래 말고 우리 씨씨엠 중에, 씨씨엠 중에 이게 이제, 이제 진짜 실력 나오는 거예요. 이제 진짜 씨씨엠 중에 여러분들이 느낌 가는 대로 주시면 돼요. 자, 어떤 음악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그것도 딱 이십 초만 주도록 하겠습니다. 할 수 있어요?
네.
자, 여기는 할 수 있을까요?
네.
<laughs> 아, 왜 이렇게 속도가 느려요?
네가 알잖아. 거리가 멀어.
좋아요? 좋아요. 그러면 이십 초만 딱 드릴게요. 자, 뮤직 큐!
어, 저, 청, 청년들이 잘하는데 이거. 못, 못하고 막 칩니다, 대신. 어, 좋아. 전도사님, 전도사님. 아, 무조건 요거야? 어, 자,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센스 있어, 센스 있어, 센스 있어. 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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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스. 전도사님, 전도사님. 어, 좋아. 아, 역시, 역시. 어, 좋아요. 뮤직, 예. 이야, 좋아요. 전도사님이 잘했다, 박수.
박수!
좋아요. 자, 여기 남자 집사님이 잘했다, 박수! 예, 그래요. 제가 그럴 줄 알고 두 개 다 준비해 왔어요. 자, 끝나고 하나씩 가져가셔가지고 아이들 주세요. 그럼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거 많이 비싼 거예요.
알았어. 고마워.
좋아요. 그래요. 여러분들이 더 여러분들과 시간을 가지면 좋은데 뒷순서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십오 분 제가 배정을 받았는데 일, 이 분 지금 지난 것 같아요. 자, 마지막 곡으로 제가 우리 트리오, 트리오가 마지막 곡으로 어, 마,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자, 잠깐 가까이 와보세요. 제가 힘들잖아요.
알았어.
예, 이제 너무 가까이 오셨네.
사랑해요.
예, 예, 주님 안에서.
네.
자, 예, 좋아요.
사랑해요. 선물 줘서 좋아.
아, 선물 줘서요?
네.
좋아요. 그럼 마지막 곡 우리가 오늘 만난 여러분들이 그냥 만난 것이 아니고 하나님 안에서 만난 것 줄 믿어요. 그래서 제가 특별히 또 영상을 하나 준비해 왔습니다. 가사 보면서 같이 은혜를 나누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박수 쳐요.
박수!
좋아요. 가사 나올 겁니다. 우리는 하나 되어, 예, 하나님께서는 이 찬양 다 아시죠?
알아요.
예.
노래 같이 불러요.
같이 불러!
자, 그래. 밑에서는 다 같이 부르고 우리는 셋이 나눠서 부르는 거예요. 알겠죠?
알았어요.
좋아. 제가 먼저 부를게. 하나님께서는 예, 우리의 만남을
주여.
믿습니다!
예,
계획해 놓으셨네.
예, 여기 불러보세요.
우린 하나 되어 힘들어!
예. 제가 할게요. 어디든 가리라
주여.
주위에서라면.
할렐루야!
예.
무엇이든 하리라.
예.
당신과 함께. 네가 해, 네가.
예. 우리는 하나 되어 함께 걷네 하늘 아버지 사랑 아래서. 자, 여기 할아버지. 우리는 기다리며. 안 되겠는데.
기도하네 우리의 삶에 사랑 넘치도록.
예. 자, 이 절 다 같이. 우리 모임은
주여
예, 주님만 따르리 환난이 올지라도 주 함께 하시리. 자, 여자분들만 한번 해볼까요?
또 우리 마음에
예.
시험이 닥칠 때
예, 잘하고 있어요.
어둠은 지나가고
예.
새 아침 주시리.
자, 남자분들. 우리는 하나 되어. 힘들어, 힘들어. 함께 걷네 하늘 아버지 사랑 안에서. 자, 이번에 다 같이. 우리는 기다리며 기도하네 우리의 삶에 사랑 넘치도록. 우리는 우리는 하 예.
제대로 해. 똑바로 해. 잘려.
함께 걷네 하늘 아버지 사랑 안에서. 자, 불러볼까요? 우리는 힘들어 힘들어.
기도하며. 자, 다시.
기도하네 우리의 삶에 사랑 넘치도록.
주여! 할렐루야! 주여!
할렐루야 어떻게 하죠? 저 손?
할렐루야!
믿습니다.
믿습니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좋아요. 자, 자, 우리 망가져 주신 집사님께 큰 박수로 예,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선물 하나 가지고 예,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자, 여기도 자, 불러드릴게요. 잘못하면 머리 왕창 뽑혀요. 자, 어디서부터 뽑아야 되나? <laughs> 자, 그래요. 자, 예, 괜찮죠? 자, 여기, 예, 예. 어, 괜찮죠? 그래요. 자, 다시 한번 두 분께 큰 박수 부탁합니다. 예. 예, 제가 한 말씀만 하고 내려가도록 할게요. 자, 오늘 두 분이 나오셔가지고, 아, 챙길 건 확실히 챙기시는구나. 두 분이 나오셔서 망가지셨어요. 그죠? 망가지셨더니 여러분들이 행복해졌어요. 그죠? 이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망가지셨어요. 어떻게요? 인간의 몸으로. 십자가에서 죽으시까지 망가지셨어. 그런데 죄인들이 그 십자가를 통해서 구원을 받았다는 거 여러분 아세요? 그 여러분들도 이제 십자가 정신으로 사, 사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망가져야 주위에 있는 죽어가는 영혼이 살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기, 남은, 남은 시간까지 기쁨의 은혜로운 시간 되시길 바라고요. 저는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